안녕하세요. 주식연구하는 카이스트생 카이스탁입니다. 오늘은 지난 영상 또 이어서 윙입푸드 대응 전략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이제 물량 30%를 익절을 했었는데 그 물량을 추가 매수 할 생각입니다. 자, 이제 디테일하게 또 바로 들어가 보시죠. 차트부터 봅시다. 차트. 일단 기존의 이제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제가 제발 그려보라고 그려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걸 그려본 구독자분들은 아마도 해보신 분들은 이제 뭔가가 좀 보일 겁니다. 뭐가 보일까요? 네, 아마 기준이라는 게 보일 겁니다. 신기하게도 차트는 지지선, 저항선과 추세선이라는 걸 따라 움직입니다. 희한하죠? 그래서 아마도 그거 보신 분들은 여기 지지할 줄 알았는데, 예를 들면 여기 여기 지지할 줄 알았는데 뚫었네? 이런 말을 하실 수 있는 겁니다. 이제는 지지할 줄 알았는데 이 말이 곧 이미 본인 스스로 기준을 정했단 말이고, 뚫었네? 이거는 현상이 발생했고, 그럼 그 다음 말은 뭐가 나올까요? 네, 이제 대응이 나올 겁니다. 예를 들면 일단 뚫었으니까 매도하자, 혹은 밑에 지지선이 있으니까 기다려보자 등등, 이런 식으로 이거를 이제 몇 번 해보시면 이제 본인 좀 스타일대로, 그러니까 본인 스타일이 어떤 스타일인지를 좀 아실 겁니다. 자, 다시 돌아와서 저는 익절한 물량 30%를 익절을 했었고 추매할 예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이제 상상을 또 해봅시다. 상상을. 만약에 본인이 현재 30% 익절한 상태고 그 상태에서 현재를 바라봐 봅시다. 어떻게 대응을 할까요? 아마도 이제 좀 그림 좀 그려보신 분들은 아마 어제나 그제 매수를 좀 했을 겁니다. 하지만 전 안 했습니다. 사실 전 여기도 일단 여기도 뚫릴 줄 알았고 여기도 뚫릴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이게 또 노하우인데 1차 추세선이 여기거든요. 1차 추세선이 뚫리면 보통은 2차 추세선도 뚫어버릴 확률이 높습니다. 애시당초 눌리려고 작정하고 밀어내서, 그리고 눌리려고 작정했다라는 걸 또 어디서 찾았냐? 그건 또 거래량입니다. 거래량. 여튼 애시당초 눌리려고 작정하고 밀어내서 실망성 매물을 더 빨아당겨야 해서 두 개 정도는 뚫린다고 보시면 됩니다. 물론 당연히 100% 확률은 아닙니다. 그래서 저는 물량을 미리 30% 익절을 해 놓은 거고, 1차만 뚫리고 2차에서 지지돼서 올라가면은 또 그냥 70% 물량만 들고 가는 거고, 2차 뚫리고 3차의 지지 확률이 높으니까 3차까지 오면 익절한 30% 물량을 또 사서 가져가는 겁니다.
세상엔 이제 100%는 없으니까 이제 확률이 높은 방향으로 가는 거죠. 그리고 저는 3차가 뚫리면 또 전량 익절할 생각입니다. 요건 또 참고하시고. 자, 여기까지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. 첫 번째, 1차 추세선. 1차 추세선이 뚫리면 보통 2차도 뚫릴 확률이 높다. 따라서 1차 추세선이 뚫리고 살짝 기다렸다가 30% 물량 익절을 했고, 이제 3차 추세선에서 익절한 물량 추가 매수할 예정이다. 요렇게 되겠네요. 자, 내용 중 제가 제일 중요한 알맹이를 또 안 말씀드렸죠. 뭐죠? 네, 3차 추세선 혹은 지지선 저항선이 어디인가, 요거를 말씀 안 드렸습니다. 자, 요건 또 숙제입니다. 이미 제 차트에서는 그어놨습니다. 그리고 무조건 그 선이 왔다고 해서 또 매수를 하는 건 아니고, 또 오늘 이후로의 움직임을 보고 새로운 추세선이 발생이 되었는지 등을 보고 매매를 합니다. 요건 또 참고하시고, 매매를 하게 되면은 또 바로 네이버 블로그 포스팅을 할 거고, 다음 영상에서 또 매매를 하게 되면 또 왜 매매를 했는지 말씀드릴게요. 네, 오늘도 이제 시청하느라 고생하셨고, 네, 오늘은 또 여기까지 컷하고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